I could have had you.
Sorry, sorry,
See that? I'm not gonna choke. What I'm telling them, man, I'm getting ready for that MMA, baby.
자신의 힘을 과신하는 일부 운동선수들은 종종 주변 사람들에게 거만하게 행동하곤 합니다. 하지만 모든 일에는 한계가 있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인물이 그 균형을 바로잡기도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자만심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되돌아오기도 합니다. 이제 편하게 앉아서 자신의 힘을 과신한 사람들이 어떻게 스스로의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지 지켜보세요. 이 장면에서 자신감이 넘치는 한 남자가 복싱 체육관에 들어옵니다. 그는 최고의 선수에게 도전하면서 모든 것이 생각보다 쉽게 끝날 거라고 착각하고 있죠. 그러나 링에 올라선 순간 진짜 고수가 근육이 아니라 기술이 승리를 만든다는 걸 뼈저리게 깨닫게 했다. 오랜 시간 쌓은 근육들은 이번엔 아무 소용이 없었다. 그는 상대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이 러시아 근육 괴물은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 훨씬 가벼운 상대를 선택했지만 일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하지만 프로 선수는 힘이 아니라 기술이 승리한다는 것을 증명하려 결심했다. 처음에는 지나치게 자신감 넘치는 운동선수가 자신의 거대한 체격으로 우위를 점하며 상대를 무력한 아이처럼 보이게 했다. 하지만 프로 선수가 전력을 다하자 근육질 남성은 강력한 공격을 맞고 거대한 체격이 무용지물이 되었으며 곧 가장 중요한 근육인 뇌를 활용하도록 만들어졌다. 이 근육질 선수는 팔씨름 전설에게 도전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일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위대한 데빈다라라는 바보 같은 운동선수의 도발에 넘어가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했다. 하지만 보디빌더는 관중들 앞에서 베테랑 선수를 계속해서 굴욕을 주는 행동을 멈추지 않았다. 강한 남성은 자신의 근육이 로라트를 압도할 것이라고 확신하여 경기 시작 전부터 그를 겁주려고 시도했다. 하지만 경기가 시작되자 근육질처럼 보였던 남성은 사실 전혀 위협적이지 않았고 데빈 로라트는 프로다운 실력으로 그를 쉽게 제압하며 교훈을 주었다. 근육과 문신으로 가득한 이 선수는 자신의 체력에 지나치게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다. 즈드라브코 타르나비에프는 링에 큰 자신감으로 등장했고 차분한 상대와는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을 보였다. 경기 전의 공격적인 태도는 눈에 띄었지만 때로는 지나친 자신감이 가장 큰 실수가 되기도 한다. 하지만 경기가 시작되자 상대는 뛰어난 기술로 완전히 주도권을 잡았다. 지나치게 자신감 있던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겸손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다.
거대한 보디빌더가 UFC 전설 더스틴 포이리에와 힘을 겨루어 보기로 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친선 스파링으로 보였지만 거구의 선수는 자신의 체격을 믿고 포이리에를 가볍게 여겼다. 그러나 곧 이 경기가 단순한 근력만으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다. 이번 대결은 포이리에게 하빕과의 경기만큼이나 긴장되는 순간이었다. 상대는 마치 고릴라처럼 강력했고 그런 힘을 제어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잠시 후 보디빌더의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자 포이리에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다. 자신감 넘치는 이 근육남을 한번 보세요. 과연 그 자신감이 링 위에서도 통할까요? 모든 일은 하루 전 한 남자가 무작정 주짓수 도장에 들어가 처음 본 사람에게 도전하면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사람이 숙련된 코치라는 사실을 몰랐죠. 결과는 단 몇 분 만에 값진 교훈을 얻게 됐습니다. 코치는 그에게 몇 번의 교훈의 손길을 선사하며 진짜 실력자가 어떤 사람인지 직접 보여줬습니다. 코치는 근육보다 세월이 쌓인 기술이 언제나 승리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보여줬습니다.
Who's the master? You are. Yeah, say it. Say it loud.
그 후 패배한 선수는 조용히 도장을 떠나며 값진 교훈을 얻었습니다. 다음날 그는 사과하러 온 척하며 도장에 다시 나타났다. 하지만 그 평범해 보이던 악수 뒤에는 전혀 다른 의도가 숨겨져 있었다. 이제 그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려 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가냘픈 체격의 소녀가 거대한 근육남을 마치 아이 다루듯 손쉽게 제압했다. 그녀는 코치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고 효과적으로 상대를 제압했습니다. 거인은 정신을 차리자 분노에 휩싸여 다시 달려들었지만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또다시 쓰러지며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죠.
Somebody call 911.
러시아 최고의 괴력남 중 한 명인 미하일 코클라예프는 수많은 기록을 세운 뒤 이번엔 격투기 무대를 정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육만으로 모든 걸 이길 수 있다고 믿었죠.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미하일은 전설적인 파이터이자 페도로의 동생인 알렉산더 에멜리아넨코에게 도전했습니다. 그는 경기 전부터 베테랑 파이터를 얕보고 도발하기까지 했죠. 하지만 경기가 시작되자 그의 자신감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벨이 울리자 경기가 시작됐고 그는 거대한 체격 덕분에 잠시 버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로파이터가 진짜 실력을 발휘하자 거대한 근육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하프토르 율리우스 비욘손은 조각상 같은 몸으로 마치 고대 그리스 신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는 엄청난 힘과 함께 자신감도 하늘을 찌를 만큼 높아졌습니다. 마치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사람처럼 보였죠.
Don't fucking mess with me.
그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고 결국 코너 맥그리거에게조차 도전할 만큼 대담해졌습니다.
I seen you work a little bit with McGregor.
McGregor?
Yeah.
There was a time where I had to grab with him, where I felt like I can crush this guy.
하지만 UFC 파이터 건너 넬슨에게 도전한 그는 그 선택이 자신의 커리어에서 가장 큰 실수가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주짓수 고수는 상대에게 진짜 기술의 차이를 보여주기 위해 단 한순간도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This is not pleasant.
거대한 상대를 아나콘다처럼 휘감으며 정교한 기술로 완전히 제압했습니다. 결국 프로파이터는 뛰어난 기술로 상대를 제압하며 진짜 싸움에서는 근육만으로는 승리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It's on 5 to 10. We go over.
태국배에서 술에 취한 관광객부터 근육에만 의존하다 프로파이터에게 도전해 참교육당한 보디빌더들까지
Close to his chin.
이 장면들은 진짜 파이터와 겉모습만 흉내내는 사람들 사이의 차이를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진짜 파이터들의 위력을 보여주는 가장 인상적인 순간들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신감 넘치는 보디빌더가 코너 맥그리거의 코치에게 도전하며 분한에 항복하지 않을 거라고 큰소리쳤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Take the fucking gloves off. Get the fuck out of my gym.
자신만만하게 체육관에 들어온 한 남성이 코치에게 도전했습니다. 코치의 반응은 간단했지만 강력했죠. 글러브부터 껴라.
Take the fucking gloves off. Get the fuck out of my gym. This is not how you go to a gym. When I was talking to you in the car, you were disrespectful as fuck. And I told you come to classes, come fucking classes.
근육에 자신 있던 한 남성이 체육관에 들어와 프로 복서 앨런 그린과 맞붙기로 했습니다. 34승을 거둔 선수에게 도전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는 아직 몰랐죠. 스스로를 터프가이라고 주장하던 한 남자가 싸움을 걸기 위해 MMA 체육관에 들어왔다. 마침 그곳에 있던 프로 MMA 파이터 제레미 할로웨이가 그에게 절대 잊지 못할 교훈을 안겨주었다.
Go! The waiver aside. He said he wanted something to Jeremy. Big dog. Huh? No, man, you.
태국에는 독특한 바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원하는 관광객들이 프로 무에타이 파이터와 친선 시합을 펼칠 수 있습니다. 재미있게 시작된 이 대결은 때때로 지나치게 자신만만한 참가자들에게 작지만 강한 교훈을 주기도 합니다. 이 보디빌더는 태국의 격투바 중 한 곳에서 자신의 실력을 시험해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훨씬 더 힘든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I got out there <laughs> in Thailand and my buddy got me nice and drunk. Yeah, we were at this bar called the Reggae Bar. And he was like, Joe, get up there and do it. And I'm already like blackout. You know, I'm like, yeah, okay.
Yeah.
And I get up there and I'm just like this very arrogant American.
Yeah.
Yeah, America, yeah.
Oh, America.
Like flexing and stuff.
Yeah.
And there was a dude from Kazakhstan and that I went up against. And I don't know, I'm just like wailing on him. He just hits me in the side of the head and I just went down. I got knocked out. So yeah, that was kind of embarrassing.
KO.
Just tap you, pussy. <laughs> Just.
Oh my God, fuck!
키 2m, 몸무게 150kg에 달하는 거대한 운동선수가 자신보다 훨씬 작은 주짓수 선수에게 도전해보고 싶어했다. 그러나 그가 겪은 일은 덩치가 크다고 해서 항상 유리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한쪽에는 몸무게 80kg인 올림픽 레슬러, 다른 한쪽에는 키 2m에 몸무게 140kg인 거대한 보디빌더.
No, hupsista. Ja vyörytyksiä siinä ja niistä taas pari pinnaa ja vielä lisää vyörytyksiä. No niin, ja nyt kastu sitten vaan, mutta kyllä se on tämä ammattitaito, kun on 20 vuotta paininut.
한 영국인 관광객이 태국 여행 중 기분이 지나치게 좋아진 나머지 무에타이 파이터들과 싸워도 이길 수 있다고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바 주인들은 그의 요청을 흔쾌히 수락했고 곧바로 경기가 성사됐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유튜브 복싱 세계에서는 실력이 기대 이하인 경우가 많지만 가끔은 모두를 놀라게 할 만큼 인상적인 KO 장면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번이 바로 그런 순간 중 하나입니다.
I like Jaden's hand placement right away. Keeping his hands close to his chin.
Oh my God! No!
To his chin.
Oh my God! No!
앨런 그린에게 KO 당했던 같은 보디빌더가 이번에는 브라질리언 주짓수에 도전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겠습니다.
His chin.
술에 취한 관광객부터 근육만 믿고 프로파이터에게 도전한 보디빌더까지 다양한 장면들이 이 영상에 담겨 있습니다. 이제 가장 눈길을 끄는 장면들을 함께 확인해 봅시다. 유튜브 복싱 세계에서는 실력이 기대 이하인 경우가 많지만 가끔은 모두를 놀라게 할 만큼 인상적인 KO 장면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번이 바로 그런 순간 중 하나입니다.
I like Jaden's hand placement right away. Keeping his hands close to his chin.
이 남자는 복싱 체육관에 들어가 트레이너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교훈을 얻고 있었고 마지막에 일어난 일들은 정말로 볼만한 장면이었습니다.
Take the fucking gloves off. Get the fuck out of my gym.
자신만만하게 체육관에 들어온 한 남성이 코치에게 도전했습니다. 코치의 반응은 간단했지만 강력했죠. 글러브부터 껴라.
Take the fucking gloves off. Get the fuck out of my gym. This is not how you go to a gym. When I was talking to you in the car, you were disrespectful as fuck. And I told you come to classes, come fucking.
러시아에서 가장 강한 남자 중 한 명이 MMA 세계에 발을 들이기로 결심했고 첫 프로 경기에서 자신을 링 위의 가장 잔인한 인물 중 하나인 알렉산더 에밀레넨코와 맞서게 되었습니다.
Тремя фразами, словами.
Тремя фразами, словами. Ну как, ну, бестолковый, глупый человек, который думает, что он понимает этот мир. Настолько глупый. Да ну что, Михаил?
Так, ребят.
Что? Что?
Тихо, слишком много говоришь. Тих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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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ихо.
Что ты делаешь?
Слишком много говоришь. Спокойно. Ребят, давайте все в ринге. Ой-ой-ой.
링에 올라섰을 때 보디빌더들이 진짜 격투가들을 겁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우스운 일인지 드러났습니다.
여기서도 비슷한 오만함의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거대한 보디빌더가 팔씨름 세계의 전설적인 인물 중 한 명에게 도전하며 그를 계속 도발하려 했습니다. 결과는요, 예상보다 훨씬 더 혹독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상대가 그를 깔끔하게 이긴 후 보디빌더는 완전히 스테로이드 분노의 상태에 빠졌습니다. 사실 바로 그 자리에서 쓰러지는 것도 시간 문제였습니다.
This is not what should happen. Separate them. Separate them. Bring it to. All right, this will be continued. Be continued.
거대한 덩치로 링에 오른 이 남자는 싸움에서 근육 덩어리가 별로 쓸모가 없다는 것을 쓰라리게 경험했습니다. 이 남자도 같은 실수를 저지르고 근육이 격투 실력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결과는 역시 우리가 아는 대로였습니다.
왼손잡이군요. 머리를 굉장히 좀 잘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완전히 일방적인 압도적인 싸움이었고 결과적으로 보디빌더는 자신의 한계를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자, 지금 세컨이 지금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는.
아, 턱이 너무 많이 들려있습니다. 지금도 맞았습니다. 네.
스스로를 터프가이라고 주장하던 한 남자가 싸움을 걸기 위해 MMA 체육관에 들어왔다. 마침 그곳에 있던 프로 MMA 파이터 제레미 할로웨이가 그에게 절대 잊지 못할 교훈을 안겨주었다.
Go!
The waiver aside. He said he wanted something to Jeremy. Big dog. Huh?
근육을 부풀리고 몸에 문신을 가득 채운다고 해서 진짜 무섭게 보이는 건 아닙니다. 이 남자는 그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그는 케이지의 진짜 싸움 고수와 함께 들어갔고 그 결과는 완전히 교훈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보디빌더가 코너 맥그리거의 코치에게 도전하며 분한에 항복하지 않을 거라고 큰소리쳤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체육관에 발을 들이자마자 주짓수 사범에게 도전한 이 무모한 보디빌더는 인터넷에서 망신당할 거라는 걸 전혀 몰랐습니다. 현실과 마주하는 건 때때로 정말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Who's the master? You are. Yeah, say it. Say it loud. Who's the man? Who's the man? No burpee? No burpee? No burpee?